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유명한 초코파이 광고가 있었죠. 말하지 않아도 서로 마음이 통하는 건 이심전심의 경지에 올랐다는 것인데, 광고는 데이트 쳤지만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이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릅니다. 여러분, 2023년 한 해 복 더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복 많이 받으라는 사람들이 하는 덕담을 들을 때마다 복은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라고 생각을 정정해버려요. 제가 매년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복을 기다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적극적으로 시도하고 행동해서 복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도 1년 동안 복이 하늘에서 떨어지기만을 목 놓아 기다릴 게 아니라 복이 쏟아져 내릴 수 있도록 알맞은 행동을 하셔야 합니다. 수동적으로 타인의 호의나 세상의 은총을 기다리는 삶이 얼마나 위험한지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려 볼게요. 나무 옆에서 토끼를 기다린다, 수주대토라는 고사성어가 있죠. 어느 한 농부가 밭에 가기 위해서 곡괭이 들고 길을 걷고 있었는데 그때 토끼 한 마리가 번개같이 질주하면서 농부 곁을 지나쳐버립니다. 전방에 있던 나무 그루터기에 머리를 꽝 부딪히고 죽어버린 거죠. 농부는 마치 공돈을 주운 것처럼 너무나 기뻐했죠. 땀 한 방울 흘리지 않았고 하루치 식량을 해결했으니까요. 하지만 이날 하늘에서 내려온 그 복이 농부에게는 오히려 저주가 됐습니다. 농부는 그날 이후로 성실하게 농사하는 게 점점 힘들어졌어요. 허리 숙여서 고되게 밭을 갈 때마다 눈앞에는 토끼고기가 아른거렸죠. 농부는 결국 하루 종일 땀 흘려 일해도 몇 달 뒤에나 수확한 농사에 완전히 흥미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토끼고기라는 복을 내려준 행운의 나무를 매일 찾아가서 또 다른 멍청한 토끼가 한번 다시 머리를 박아주기만을 애타게 기다렸죠. 농부는 그렇게 몸과 마음이 전부 게을러져서 농사를 망치게 됐고 당연히 토끼도 다시는 잡지 못했어요. 내가 무언가를 직접 하지 않았는데 생기는 복은 먹기에는 달콤하지만 우리 멘탈 건강에서는 아주 안 좋은 것입니다. 우연으로 인한 복에 기대는 마음이 점점 커지기 때문에 행동하고 쟁취하려는 적극성이 계속 떨어지겠죠. 내가 주체적으로 행동해서 복을 만들어내면 그 복을 더 크게 계속해서 키워낼 수 있고 인생에 대한 통제감을 스스로 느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올 한 해는 내가 복을 더 많이 만들어내겠다 다짐하고 그런 적극적인 행동을 보이셔야만 합니다. 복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는 인생은 세일즈다 라는 그런 제대로 된 철학이 수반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여러분이 만드는 제품, 서비스, 지식을 누구보다 더 잘 팔아내기 위해서 집중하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내가 타인에게 좋은 것을 만들어 잘 팔수록 나도 행복해지고 타인의 삶도 더 윤택해지겠죠. 내가 잘 파는 행위가 이렇게 나와 타인을 동시에 이롭게 만듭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돈을 받고 판다 이런 행위를 색안경 끼고 바라봅니다. 그래서 장사하거나 영업활동하는 사람들을 은근히 무시하기도 해요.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누구나 타인에게 가치 있는 것을 제공해서 재화를 창출하고 있죠. 다만 누군가는 인생을 세일즈라는 사실을 더 뼛속 깊이 받아들였고 적극적으로 게임에 뛰어드는 반면에 누군가는 그런 절대적인 사실을 애써 외면한 채로 이제 소극적으로 그냥 사라지고 있을 뿐입니다. 가치 있는 것을 제대로 팔고 걸맞는 대가를 얻어내는 사람이 결국 자본주의 사회에서 승승장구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더 잘 팔 수 있는지 계속해서 연구하셔야 돼요. 판매를 잘하기 위해서는 우선 나를 판다라는 이런 세일즈 제1 법칙, 이것을 이해하고 명심해야 됩니다. 나라는 것은 이제 믿음, 신용, 확신, 신념, 에너지, 기운, 미소, 배려, 전문 지식 이런 것들이 포함되겠죠. 사회에서 제대로 기능하고 멋진 성과를 내는 사람들을 면면히 관찰해 보시면 그들이 하나같이 신뢰할 만한 사람들이고 당당한 태도를 갖췄고 맡은 일을 정해진 시간에 성실하게 완수해내는 사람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한테 무엇을 팔더라도 훨씬 더 효율적으로 더 거래를 잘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제가 어느 날 길을 걷다가 다이소 근처를 지나는데 1,000원을 경영하라, 이 책이 종합 베스트셀러가 됐다는 것을 홍보하고 있는 걸 봤습니다. 예전에는 다이소를 지날 때 별다른 생각이 없었는데 1,000원을 경영하라, 박정부 회장님의 책을 읽고 나서는 그 다이소의 차별화된 경영 철학을 더 깊게 느낄 수 있었죠. 전국에 1,500개 매장이 있는 다이소 같은 기업도 한 사람이 갖고 있는 매력과 철학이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잘 팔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유명한 초코파이 광고가 있었죠. 말하지 않아도 서로 마음이 통하는 건 이심전심의 경지에 올랐다는 것인데, 광고는 데이트 쳤지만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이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릅니다. 자신부터 제품 서비스 지식을 열심히 팔지 않으면 누구도 관심을 주지 않는 거예요. 일부 사람들은 상품이나 서비스만 잘 만들면, 지식만 높게 쌓아 올리면 모든 게 술술 풀릴 거라고 착각합니다. 적극적으로 판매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구매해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이 정말 가치 있는 것을 만들어냈다면 파는 것에 대해서 쓸데없이 부담이나 죄책감을 느낄 필요도 없겠죠. 그러니까 2023년 한 해는 제품, 서비스, 지식을 열심히 팔아서 자신의 생활 여건을 개선시키고 다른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달해서 여러분이 큰 복을 직접 만들어내시길 바랍니다.